그리고 중국학교 나온 화교인 이제 명세하세요. 나 그날 군산의료원 응급실에서 너무 아파서 가족도 부를 수 없는 그런 회계법이 내 몸에서 나와요. 그때 주여 찾았어요. 주여 찾았어요. 그렇다 해서 병원에서 아파서 호소하는 말까지 쉬어가면서 당신 댁에서 일해야 돼요? 배달을 해야 돼요? 모르고 살았으면 좋으련만 마지막 인덕이 이거예요? 정말 나 그 집 못 가요. 왜? 너무나 어른이 떳떳해서. 한마디로 말해서 번역은 외국말 중국, 그리고 사경은 대한민국 기지. 그럼 어디다 제출해요? 법적으로 제출해요? 그러면 사출권으로 버릴까요? 당신이 옷 벗어봤자 당신 가족이 중국집 한다고 그래서 뻔뻔해진 그 자세가 싫어요. 이것 보세요. 중국집 하나 운영하면서 당신 가족이 다 한꺼번에 나와서 울어먹고 뜯어먹고 거짓 증언할 것처럼 매질할 것 같으면 당장이 이 집 삼터처럼 떠나세요. 왜 고발을 못하게 당신들 가족이 한 건 올리면 싹쓸이해서 사망, 쓰라린 아픔을 죽음을 보아가면서 재미봐요. 당신이 사람이에요? 내가 바라봤을 때 당신은 짐승이에요. 사람이 죽어가는 것을 즐겨가면서 봐요? 네? 당신 사람을 죽이는 사람한테 돈이 뭐가 필요해요? 뭐가 필요해? 인생의 화보가 무엇이고 사람을 어디라고 당신들 마음대로 그림 그려서 살인자예요? 둔갑시켜놓고 놀아요? 내가 이거 생방이라고 얘기했죠. 근데 왜 개 잡아요? 내가 나날이 입에서 나가겠나 못 나가서 환장한 눈으로 보여요? 이것 보세요. 사람이 이사를 가면 내가 청한 20년이라도 살아. 그러나 당신들 참말로 겁없어. 뭔 행패예요? 응? 가게, 매장, 초저녁에 종표, 증표 다 지금 가정에 한 여자 옆에 한 남자 혼자 살아온 증세를 지금 베풀어? 내가 낳은 자식 마냥 지금까지 깨고 놀고 크고 헌 게 뭐가 있어? 내가 물어봤어. 그게 인덕이여? 그게 인성이여?
네 앞에 네 자식이 개처럼 학대하는 게 남부럽지 않게 재밌냐? 그리고 내가 화난 것을 이제 서서히 대통령이 아니라 네 가족한테 제보냐? 어? 이 마지막 CCTV 영특하게 뜯어도 네 거요. 네 자산이고. 그러나 나도 할 말은 다 하고 휴대폰 가게 대리점 가서 네 가족 간첩처럼 환장은 늙은 놈처럼 군대 갔다 와서 옷 벗듯이 휴대폰 반나보고 간첩 생각하는 거 내가 버릇 고쳐놓고 나도 사회 사보 올라가. 알게 됐음 내 근처에서 건방 그만 떨어. 알았음 너 방송 나올 때 나도요. 알고 지금까지 나한테 한 행실 각 사회에 보고요.